안녕하세요. 홍천 사운드팩토리카오디오 사펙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볼트 EUV의 2채널 블랙박스를 장착하였습니다. 만도 2채널 블랙박스 QX80은 전방은 QHD, 후방은 FHD고요. 3년 안에 고장날 시 만도에서 무상AS 가능합니다. 3년 무상AS 가능합니다. 전방 영상이고요. 터치해서 네모네모를 누르면 후방 영상이 이렇게 나오고요. 마이크를 누르면
음성 녹음을 종료합니다.
음성 녹음을 하지 않고
음성 녹음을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장착하였습니다. 만도 블랙박스는 스위치가 두 개입니다. 옆에 빨간 스위치를 끄시면
주차 녹화를 해제합니다.
주차 녹화를 해제하는 스위치고요. 시동 걸었을 때만 찍고 빨간 스위치로 온을 하면 시동 중에도 찍고 주차 중에도 찍다가 설정된 전압이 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주차 녹화를 설정합니다.
오른쪽에 검정 스위치는 시동 중에도 완전히 꺼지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이상입니다.